사무엘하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 사무엘하 삼 장 일 절 말씀이요. 사백육십칠 면쯤에 있습니다. 구약 사백육십칠 면쯤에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아멘. 어, 요즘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초등학교 새학기가 되면 의뢰 가정환경 조사를 하게 되죠. 요즘도 하나요? 네, 뭐 저희 때는 했어요. 어, 초등학교 새학기가 열리면 의뢰 가정환경 조사를 하게 되는데 오늘 경상도 산골에 있는 이 초등학교에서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가정환경 조사를 한 유머예요. 만든 이야기가 되겠죠. 선생님이 말합니다. 자, 오늘은 가정환경을 조사하겠어요. 철수야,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돼지 키우는데예. 음, 양돈. 다음 순돌이, 포족 좀, 포목 좀 하십니다. 음, 상업. 다음 고달순, 너가 아버지는 뭐 하시는데? 이렇게 묻습니다. 네, 달순이가 우리 아버지 수산업에 종사하시는데 예. 뭐라고? 이리 나온나? 퍼뜩 나온나? 빨리 퍼뜩퍼뜩 나온나? 이리 깊은 산골에서 수산업은 무슨 수산업이고? 선생님이 이렇게 화를 냈어요. 고달순 조금 긴장하면서 맞는데 예. 샘님 실수하시는 건데 예. 예. 선생님이 대답합니다. 그래? 그런 수산업에도 종류가 있을까 아이가? 뭐 하시노? 선생님이 물었어요. 달순이가 뭐라고 대답했겠습니까? 붕어빵 굽는데 예. 수산업은 수산업이죠. 붕어빵 굽는데 예. 만들어낸 이야기예요. 제가 만들어낸 이야기고 뭐 있을 법한 이야기인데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저도 이 유머를 보면서 한참 혼자 웃었어요. 어느 가정이든지 간에 가정의 환경이라는 것이 있죠. 가정 환경이라는 것이 있어요. 유머에서는 이 생활 환경에 대해서만 이렇게 말했지만 사실상 영적인 안목에서 보면 이 생활 가정 환경보다는 훨씬 더 중요한 영적인 환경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영적인 환경은 어, 결국 우리의 가정의 생활과 삶을 바꾸기 때문에 이 생활의 가정 환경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영적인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 오늘 말씀은 짤막한 한 구절의 말씀이지만 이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이제 우리의 가정을 한번 돌아보며 이 도전이 되는 그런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적인 환경과 관련된 말씀이라 할 수 있는데, 오늘 말씀은 다윗이 삼십 세에 유다 지파의 왕이 되었을 때에 된 이후에 이스라엘 지파의 모든 그 이스라엘 지파의 통일 왕국의 왕이 되기 전에 칠 년 육 개월 동안 한 지파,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인 유다 지파의 왕으로 통치하고 있을 때에 있었던 그 짤막한 내용을 요약해 놓은 말씀이 바로 오늘 읽은 삼 장 사무엘하 삼 장 일 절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장 팔 절로 십일 절을 보게 되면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간략하게 요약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를테면 다윗이 세 번 기름 부음을 받죠. 총 왕으로 세 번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이십 세가 되기 전에 어린 목동 때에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한번 받고, 유다 지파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칠 년 육 개월이 지난 이후에 통일왕국의 왕이 되었을 때 전체 지파들 가운데에서 기름 부음을 받는, 총 세 번의 기름 부음을 이 다윗이 기름 부음 받는데, 어, 다윗은 이십 세가 되기 전에 목동 시절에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어, 받게 되는데, 사울 왕이 통치하고 있던 때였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떠나서 사울 왕 다음으로 차기 왕이 될 자에 대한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선택받은 인물이 다윗이었습니다. 기름 부음 받고 나서 바로 통일왕국의 왕이 된 것이 아니라 약 십여 년 이상 사울에게 쫓기는 고난의 세월을 보내야 했죠. 사실은 다윗을 다윗되게 한 부분은 바로 이 부분, 이 세월, 이 기간, 말할 수 없는 고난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을 다윗되게 했다 할 수라고 있겠는데, 그 십여 년의 고난의 세월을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첫 번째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삼십 세 때에 모든 지파의 왕이 아닌 한 지파인 유다 지파의 왕이 되는데, 어, 왜 유다 지파의 한 지파인 왕밖에 되지 못하는가 하면, 사울은 전쟁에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게 되지만, 세 아들과 함께 동시에 같은 날 죽게 되지만, 어, 그 사울의 군사령관의 장관이었던 넬이라고 하는 자의 아들인 아브넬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머지 열한 지파를 규합을 해서 사울의 네 번째 아들인 이스보셋을 꼭두각시 왕으로 세워서 마하나임, 요단 동편의 마하나임이라는 곳에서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유다 지파의 왕으로 통치할 때 그때의 상황은 나머지 열한 지파는 사울의 넷째 아들인 이스보셋을 꼭두각시로 왕으로 세우고 아브넬이 북쪽에 열한 지파를 규합해서 서로 대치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상황이 칠 년 육 개월 정도 쭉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말씀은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과 유다 지파 그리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나머지 열한 지파 간에 오랜 동안 내전을 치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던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걸 짤막하게 요약해 놓은 것이 오늘 한 구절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무엇이 있었다? 전쟁이 있었는데 어떻게 있었다? 오랜 전쟁이 있었다. 내전이 있었던 거예요. 내전. 어, 같은 민족끼리 전쟁을 치른 내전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점점 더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어떻게 됐다고요? 점점 더 약해져 갔다. 그래서 결국 다윗은 칠 년 육 개월 동안의 유다 지파의 그 왕으로서의 통치를 마무리하고 어, 통일왕국의 왕이 되지만 사울의 집은 점점 더 몰락해서 어, 사울의 손자이고 요나단의 아들인 이 다리를 저는 자라고 했는데 므비보셋에서 겨우 가문을 이어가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죠. 사울의 집안과 사울의 다윗의 집안이 너무나 극적으로 다르게, 사울의 집안은 어, 몰락하는 이야기가 시간이 흘러가면서 진행이 되고, 다윗의 집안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점점 더 흥하고 견고하게 세워져 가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집안이 몰락하기를 바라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아무도 없겠죠. 그죠? 다 당대뿐만 아니라 후대에도 가정과 가문이 견고하게 세워지길 원하는 것이죠. 사울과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몰락은 했지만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런데 무너지는 거 어떡합니까? 무너지는 거 어떡해요?
그렇다면 왜 사울의 집은 몰락해갖고 다윗의 집은 점점 더 강하고 견고하게 세워졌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사무엘상하, 열왕기상 쭉 보게 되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을 이렇게 비교해 보게 되면 사울의 집이 몰락해가고 다윗의 집이 점점 더 견고하게 흥하여 세워져 가는 결정적인 이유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간단해요. 사울의 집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집이 아니었고 다윗의 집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집이었다 하는 거예요. 아멘. 복잡하지 않아요. 이야기는 복잡하게 전개되지만 결정적인 원인은 이거 하나였다는 거예요. 그토록 첫 번째 왕으로 기름 부음, 멋지게 기름 부음 받은 그 사울 왕가의 집안이 결국에는 시간이 흘러갈수록 점점 몰락해요. 많은 수없이 많은 말도 안 되는 이해하기 힘들고 상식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그 고난의 세월들이 쭉 흘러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집안은 계속해서 견고하게 세워지고 흥하는 이유가 어디 있었느냐? 간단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집이었느냐, 경외하지 않는 집이었느냐, 이 차이였다는 거예요. 이 말은 달리 말하면 하나님께서 사울의 집을 몰락시켰고 다윗의 집을 견고하게 세우셨다는 거예요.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큰 틀에서 보게 되면 사울의 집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 그 시간이 흘러갔고 다윗의 집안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서 많은 고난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서 시간이 흘러갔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은 어떻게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해서 결국에는 견고하게 세워져 가는 것을 보게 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가정은 어떻게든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 결국 몰락해 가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알까요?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왜 몰락하는지 모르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당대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죠. 후대까지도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길게 쭉 펼쳐놓고 기회가 되시면 여러분 사무엘상부터 한번 쭉 읽어보세요. 사울의 이야기와 다윗의 이야기를 이 관점에서 한번 쭉 읽어보시라고.
왜 몰락하고 왜 흥했는지 선명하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하게 되고 목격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가정을 세우시고 가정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도 누구시라는 겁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깨닫고 받아들이고 인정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개개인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지만 가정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도 사울 집안과 다윗 집안을 놓고 비교해 보더라도, 오늘 뭐 샘플로 이 두 가정만 비교해 보지만 다른 가정의 이야기도 성경에는 수없이 많아요. 이 관점을 가지고 한번 쭉 읽어보세요. 상황 상황들은 다르지만 결국에는 그 이유는 동일한 것을 발견하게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었냐? 그렇지 않는 가정이었냐? 두 가정 다 다 고난이 있어요. 뭐 한쪽은 고난이 있고 한쪽은 고난이 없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다 굴곡이 있어요. 다 굴곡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시간이 흘러갈수록 몰락하느냐 세워지느냐, 그것은 누구의 주권 아래에서 이루어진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이루어지는데, 몰락하는 이유는 그 가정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면 견고하게 흥하여 세워져 가지만 그렇지 않으면 몰락해 간다는 이야기가 성경에 선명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의 기자는 백칠십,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뭐라고 노래하는가 하면 이렇게 노래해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이렇게 얘기해요. 다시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가 아무리 그 집을 세우려고 세우려고 몸부림치고 발버둥 쳐도 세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대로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시면 아무리 많은 시련과 어려움과 공격과 또 인생의 또 장애물과 어려움들이 있다 할지라도 세워진다는 거예요. 세워진다는 거예요. 우리 이 성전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중앙의 모든 가족들은 무너지고 몰락해 가는 가정과 가문이 아니라 시간이 흘러갈수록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지는 가정과 가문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 어떻습니까? 온 가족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입니까? 오늘 이 부분을 한번 도전해 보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가정인가? 만약에 온 가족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이라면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혹 온 가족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이 아니라면 남은 생에 시간이 주어질 때, 기회가 주어졌을 때 꼭 사랑으로 품고 기도하면서 전도함으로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으로 세워져가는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믿는 여러분들이 하셔야죠. 그죠? 하셔야죠. 복의 근원이 돼야죠. 복이. 다른 사람에게도 복의 근원이 돼야 되지만 일차적으로 내 가정 안에서 내가 복의 근원이 돼야 되겠죠. 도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이 사울의 집이 아니라 다윗의 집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서 계속 계속 견고하게 세워져가는 은혜 속에서 승리하는 가정과 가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시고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합시다. 하나님, 우리 가정 축복하소서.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성령의 충만한 복으로, 만사형통한 복으로 가득히 채우소서. 가득히 채서. 우리 함께 찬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축복하소서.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 가정 축복하소서. 땅에 기름진 복으로 가득히 채워주소서. 아멘. 가득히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 주님의 평안, 주님이 주시는 기쁨 자손 대대로 주님의 축복 영원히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 가정 축복하소서. 성령의 충만한 복으로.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 가정 축복하소서. 만사형통한 복으로 가득히 가득히 채워주소서. 아멘 아멘. 가득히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 주님의 기쁨, 주님이 주시는 기쁨 자손 대대로 자손 대대로 주님의 축복 영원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득히 채워주소서. 가득히 채워주소서. 아멘 아멘. 가득히 채워주소서. 주님의 사랑, 주님의 평안, 주님이 주시는 기쁨 자손 대대로 주님의 축복 영원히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사울의 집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몰락하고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고난이 있었지만 다윗의 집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서 시간이 흘러갈수록 점점 더 견고해져 갔음을 봅니다. 이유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삶과 가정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느냐 경외하지 않느냐, 이 하나로 가정이 세워지느냐 무너지느냐. 오늘 두 가정의 이야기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가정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우리 당대의 삶으로 끝나지 않지 않습니까? 자손과 후대에게도 삶이 이어질 텐데 몰락하는 가정, 무너지는 가정, 기울어지는 가정이 아니라 다윗의 집처럼 점점 더 흥하고 견고하게 세워져 가야 하는 가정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여, 오늘 있는 나를 통하여서 온 가족이 여호와 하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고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과 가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족들 가운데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못하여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다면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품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성령님께서 감화 감동하여 주셔서 금번 행복축제를 통하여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내 당대에 꼭 하나님 나의 기도를 꼭 들어주셔서 기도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함께 이 자리에 나와 기쁨과 감격 속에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런 마음을 담아서 우리 주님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